안녕하세요. 포린이 시절부터 원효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SEC가 기소하지 않은 프로젝트는 무엇일까요? 1번 리플, 2번 오미세고, 3번 알고랜드, 4번 세럼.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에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피자, 케이크, 커피 많은 기프티콘 준비해놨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메탈인데요. 메탈이 어떤 코인이냐? 바로 페이, 통금, 이런 결제, 바로 리플과 같은 섹터의 미국 코인입니다. 정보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는데요. 시간과 공간의 구애됨 없이 언제 어디서나 주고받을 수 있고 거래할 수 있는 화폐를 목적으로 고안한 디지털 자산입니다. 최근에 메탈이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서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메탈을 매수하시고 나서 종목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때 가격이 1655원입니다. 1800원, 1900원 라인에서 돌파하고 다시 내려왔을 때 크게 상승할 수 있으니 분할 익절 후에 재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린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서 분할 익절하고 돌파 후에 저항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재돌파 후에 지지까지 보여주고 나서 상승을 했는데요. 리스크 관리를 하고 여기서 재진입을 했다면 두 번의 수익을 만들 수 있었겠죠. 이제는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기소, FUD, 악재 이후에 악재 해소 느낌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호재는 악재가 해소되는 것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요. 메탈처럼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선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의 내용이나 차트, 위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따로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스마트머니는 흔히 세력, 큰손, 주포 이런 단어로 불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스마트머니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을 일컫는 말입니다. 먼저 매집을 진행하고 해당 섹터나 종목들이 이슈가 됐을 때 큰 상승이 나오고 수익 실현을 빠르게 하면서 일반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이 행위를 반복하는 집단이 바로 스마트머니죠. 스마트머니와 반대로 움직이는 속도가 느린 자금은 정크머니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정크머니 혹시 내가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왜 나는 항상 오르는 종목만 따라다닐까? 종목이 상승하기 전에 미리 종목을 매수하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을 가까운 시일 내에 하셨다면 제가 명확한 근거 없이 기준 없이 매매하던 2016년, 2017년 과거와 똑같은 것 같은데요. 저 또한 2016년, 2017년도 불장에서는 장이 너무 좋아서 운으로 큰 수익도 내보고 2018년 처음으로 맞이한 crypto winter 때 정말 큰 손실을 보면서 오를 수 있는 이 종목들, 미래에 상승할 종목들, 이 종목들을 미리 매수하는 방법을 찾고야 말겠다는 집념 하나로 내가 죽거나 방법을 찾거나 이 생각 하나만으로 집요하게 찾아봤습니다. 그렇게 1년 정도 꾸준히 방법을 찾아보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큰손 세력들이 결국은 crypto 초기 투자자라고 생각했던 VC들이었고, VC는 바로 벤처캐피탈 투자회사였죠. 이들이 매수하는 종목 중에서 아직 상승하지 않은 종목을 따라서 매수하기만 해도 결국은 큰 수익이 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다른 세력들은 몰라도 VC만큼은 본인들이 투자한 프로젝트를 포트폴리오에 공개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따라서 매매하는 게 난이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crypto보다 오래된 주식시장에서부터 긴 시간 많은 고수들의 매매법으로 사용되는 방법이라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었는데요. 이 스마트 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기, 제일 대표적인 전략이 바로 선매수 전략입니다. 큰손, 세력, 이 스마트 머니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이 섹터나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고, 많은 투자 전문가들이 선매수 전략을 통해서 큰 이익을 얻고 있고 성공적인 투자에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crypto 시장에서 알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애니모카 브랜즈라는 대표적인 crypto VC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샌드박스, 그리고 코로나 사태 이후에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메타버스가 엄청난 상승을 이끌었었죠. 이 애니모카 브랜즈 관련 회사로는 바로 더 샌드박스가 있습니다. 관계사에는 더 샌드박스가 있고 애니모카 브랜즈는 더 샌드박스의 초기 투자를 진행한 VC입니다. 투자한 이후에 코로나로 인한 큰 하락이 나왔었고, 상장 이후에 비트코인 장세가 좋아서 같이 상승하는가 싶더니 약간의 조정 이후에 6000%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때 다시 한번 느낀 게 선매수 전략, 스마트머니를 따라가야만 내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구나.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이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스마트머니가 하는 행동은 이럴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드리는 건데요. 현재 많은 VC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AI 섹터, 그리고 채굴 관련 종목들, 그리고 더 많은 투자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홍콩 관련 종목들입니다. 이제 종목을 알았으면 언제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각 VC들마다 특징이 매우 다릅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을 때 강하게 하락을 시키고 이후에 상승을 만들어내는 VC들도 있고, 일반 투자자의 유입과 상관없이 꾸준히 상승을 시키는 VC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정과 함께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번에 매집이 진행된 AI와 웹3 그리고 DeFi, 보안, 새로운 레이어 1, 이 점프 크립토 VC는 앱토스 1월부터 3월 동안 300% 상승시킨 VC입니다. 이번에는 세이라는 레이어 1 네트워크에 많은 투자를 진행했는데요. 이 종목들을 먼저 알고 제가 매월 공유해드리는 이 일정을 통해서 해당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는 시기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우선 6월 22일부터 6월 30일 사이에 두 가지 큰 일정이 존재하는데요. 이 두 개의 일정이 진행되기 전까지 많은 VC들이 투자한 해당 종목들로 샌드박스의 총 12,000%, 하나의 상승 파동 1000%의 상승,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크게 매집한 종목들의 정보와 상승할 수 있는 일정, 이 모든 것들을 공유받아서 함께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셔서 선매수 전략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는지 노하우를 공유받아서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5750개 약 1100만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611원인데 airdrop 가치 2억 2400만원입니다. 한 번에 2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100번, 200번 해서 100인분, 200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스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6억 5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